자, 정리 좀 해볼게요. 아까 공지 나오기 전에 상황 정리 좀 빨리 할게요. 자, 일 번 아즈모스로 주화가 풀림. 이 번 메포는 유저 간 거래, 골드주화 리워드는 게임사에서 지급. 막말로 버는 메소 총량은 똑같은데 조폐공사 게임사가 메소를 계속 찍어대니 메소 가치가 내려감. 상황 이거죠. 사 번 그래서 패닉 셀로 원래 찍어낸 메소량보다 유저들의 불안으로 생각보다 더 떨어짐. 이거 보스 주화죠? 보스 결정석 육십칠 퍼센트. 근데 사냥으로 얻는 메소가 그렇게 많진 않았네요, 여러분들. 이거 주화 교환 칠 퍼센트, 기타 일 점 일 퍼센트. 기타가 뭘까? 시월 업데이트 육십일 퍼센트, 십구 퍼센트, 이십 퍼센트, 아즈모스가 십이 퍼센트. 근데 이거 비율이 너무 많은 거 아니야? 십 퍼센트 없다 갑자기 생긴 거니까. 모두 저희가 의도한 수치. 자, 이걸로 봤을 때 창섭이 형이 위도, 잠깐만. 어, 기존 메포와 물통가가 간극이 너무 커서 사람들이 메포를 안 사고, 어, 유저 간 거래로만 메소를 소비하는 걸 꺼려해서, 그러니까 메포와 물통가 세 차이를 줄이려는 게 주 목적 아닌가. 예, 주 목적 아닌가. 이거 맞는 것 같죠? 예. 잠재능력 재설정이라는 핵심 메소 수비처가 추가된 현상을 고려한다면 메이플 스토리 경제 시스템 내에서 충분히 소화 가능한 수치? 아니, 이건 말이 안 되는 게 슈바. 어, 불과 이 주 전까지 베라섭은 유저간 거래가가 이천사백 원 동결. 그냥 이천삼백 원도 아니야. 무조건 이천사백 원 이상에 팔렸어. 어, 동결이었는데 패치 이후 메포 이천사백, 유저간 거래가. 와, 여러분 뗐는데? 천구백인데? 천구백 원이야. 좆됐다. 막말로 한 달 전까지 스펙업 혹은 초고 스펙들은 이십삼 성 같은 괴랄한 혹은 크크크 저격이라는 말도 안 되는 템을 얻고자 어, 메소를 조단위로 투자했는데 아즈모스 이후 그냥 몇백, 많게는 몇천, 몇억 날린 거잖아요. 네. 나 요즘 얼마 날린 거야? 팩트는 이번 고비만 넘기면 메이플 매출은 큐브실로 돌아간다는 건 어쩌면 그 이상일 수도? 아, 저는 이렇게 큰 패치만 잘 넘기면 앞으로 흥게임 될 수 있다 보는데, 어, 너무 급격한 변화야. 어, 너무 급격한 변화여서, 어, 지금 꺼려지지. 템을 팔고 템을 사는 게. 막말로 불과 이 주 전에 몇천억 산 사람들은 뭐야? 어, 손해를 그냥 직격탄으로 맞은 건데, 이엑스 감귤님 포함. 어, 내가 감귤님한테 족같았을 것 같은데? 감귤님 기준은 뭐야? 이건 메이플 안 하시나 지금? 예. Scam 같다고? 신용사기? <laughs> 솔직히 변화가 너무 급진적이야. 물통가가 이천사백이었으면 이천삼백, 이천이백 이렇게 천천히 내렸어야 되는데 확 천팔백, 천구백까지 떨어지니까 어, 여기서 이제 패닉 셀 온 거지. 너무 급진적이어가지고.
담백정 발행했을 때 조선 백성들 심정 이해한다고? <laughs> 창성, 흥선대원군? 약간 이거예요? 어, 담백전 시작. 그거 역사 시간에 배운 건데. 창성대원군 뭐야? 아, 근데 진짜, 아, 결론이 뭐냐? 예. 메소 시세랑 메포 시세가 내려가면 좋긴 한데, 이렇게 게임사가 개입해서 메소라는 절대적인 화폐 가치가 확 내려가니까, 그러니까 직작이나 템구매, 판매 꺼려진다. 막말로 메소 시세가 고정되지 않고 이렇게 너무 큰 등락을 하는데, 어, 뭘 믿고 지금 메소를 사고 템을 사냐? 어, 이거죠. 와, 나도 템 못 사겠어. 아, 저도 현재 환산 오 등, 팬텀 일 등이라는 스펙을 유지 중인데, 조금 많이 현타 와서, 어, 어, 스펙업을 더하기가 지금은 꺼려진다. 어, 지금은 꺼려집니다. 더블유더블유가 아니라, 아, 지금 스펙업 하는 게 좀 그런데? 아, 나 진짜 메이플에 죽고 메이플에 사는 게 최근 마기단에 오천오백억 쓰고 이십삼 성 무과금이어서, 예, 술 먹었는데. <laughs> 아, 진짜 더 현타 오네. 어. 형님 어차피 유입 없어서 영원히 팬텀 일 등 같습니다. 그게 의미가 없다니까? 싸지는 게 좋긴 한데 갑자기 너무 확 시세가 변하니까 거기서 현타 오는 거지. 어. 아니, 어떻게 보면 장기적으로 보면 정상화가 맞아요. 아, 근데 너무 빨리 변했어요. 뭐냐 이게. 어. <laughs> 아니, 경제가 갑자기, 네. 장기적으로 바뀌어야지. 너무 빨리 변해가. 나도 존나 현타 와요 지금. 근데도 현타 더 현타 오는 게 뭔지 알아? 네, 더 현타 오는 건 이래도 메이플 못 접고 매일 일캐 안 하면 손해보는 기분이라, 어, 일캐는 한다는 거야. 아, 이게 존나 현타 오네 슈바. <laughs> 맞아. 팩트는 크크크가 뜨잖아 베라에. 난 기분이 좋아진다는 거야. 아, 게임 못 접어. 감귤님, 아즈모스 협곡 공지에 대한 반응 한번 볼까요? 메소 좋아하는 scam이다. <laughs> 아즈모스 공지 환산 일 위 시프 반응. 코인 전문가가 지랄났다 선언. 어, 환산 볼까 한번? 잠깐만. 여기 씨 열 명은 여기 열 명 중에 한 명 접는 거 아니야? 내가 봤을 때? 접지 않을까요, 한 명? 이 상황을 타파할 방법은 이거다, 여러분들. 이 상황을 타파할 방법, 서버 통합. <laughs> 는 장난이고요. 아, 다시 한번 말하지만은, 네, 메소값이 너무 급격하게 떨어졌어요. 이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. 네, 메소값이 너무 급격하게 떨어지니까 이게 게임사 개입으로 인해서 약간 장기적으로 떨어지는 게 좋긴 한데 초고스펙이나 고스펙이든 기준 이제 메소로 딸깍딸깍 해야 되니까 큐브 돌리면서 너무 확 떨어졌어. 겨울 패치 정말 잘 나와야겠네요.